안녕하세요. 저는 TV토스입니다. 오늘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브롤입니다. 일단 제 구독자는 아니지만 제 친구인 분께 이게 뭐야?
We can do this!
500개의 가치가 보석 30개야?
We can do this!
잠깐만. 아, 없어졌어. 비비. 오셨네. 대박.
Bubble trouble!
이분도 레온이네. 이분은 레온. 전설. 좋아요. 좋아요. 전설과 레온. 레온 크로우. 응. 좋아요. 좋아요. 4649님. 오, 좋아요. 이분 잘하시네. 레온 잘 쓰시네. 레온 나오셔. 잠깐만. 아니, 아니다. 아니, 내가 왜 나를 먼저 때리니? 잠깐만, 나 아파. 좋아요. 역시.
Time to brawl. Let's go!
그럼 이렇게 했으면 구독 눌러주시겠지? <laughs> 응. <laughs> 어떻게 이분 잘하시네. 1렙인데도. 지금 레온이 아직 1렙이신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되게 잘하셔. 레온을 잘 쓰셔.
아, 잠깐만. 아, 봤다. 여러분, 봤어요. 따라다다다. 좋아요. 좋아요. 전설 모으면 돼.
Talk is cheap. Get out of here.
야, 그래도 데미지 되게 높다. 빡! 한방 컷이야. 좋아요. 아니, 제발. 아, 잠깐만. 진짜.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아니, 이건 아니지. 괜찮아.
Let's settle this beef.
여러분! 크로우 있어. 잠깐만, 여러분, 브롤로. 와.
Let's go kick some.
좋네. 크로우. 오! 야, 이분 진짜 레전드. 인정. 쭈잉님보다 더 인정. <laughs> 클럽 들어와줘라. 저거 한꺼번에 되니까 독댐으로 가고. 야, 저기 서지 있다.
Nice piece of work.
서지, 서지. 어차피 독댐 때문에 보이니까.
응, 피하고. 응, 피하고. 응, 피하고. 46에서 피하고. 어. 와, 와. 아, 괜찮아요. 꼴등이지만 괜찮아.
Let's settle this beef.
I'm a cool cat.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Mr. Bat wants to play.
좋아요. 이분 너무 잘하네. 그래도 이분 좋으시네. 트로피 몇이냐? 오, 지인. 꽤 괜찮은 모험이에요. 원거리도 있고. 빵!
Mistake.
나 여기서 딱 모아가지고,
BB, bye-bye.
와!
Tough as nails, hard as a rock.
빵! 그렇지! 그렇지!
Oh my gosh!
야, 지금 난장판인데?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빵! 멈춰서 공격.
Batter up!
빵! 와!
Oh my gosh!
야, 이거 실화야? 방금? 죽는 순간을 바로 소환하는 거? 4649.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와!
Brilliant, BB!
와, 어떻게 전설 두 마리. 잠깐만요. 한 판 더 하고 지금 트로피 좀 봐봅시다, 여러분. 트로피 한 8천 넘고 그런 건 아니겠지? 막 3천 되고 1000 되고.
BB, bye!
아, 진짜 제시 여기서 사기네. 계속 튕기니깐.
Mr. Bat wants to play!
전설의 까마귀.
Watch it, nerd!
와, 이런 악마 같은 저. 4649.
Mr. Bat wants to play. Hey, show some respect.
여기서 빵. 와우, 내 궁극 사기네.
Mr. Bat wants to play.
4649 너무 멋있다.
Can't touch this.
야, 야, 야!
Tough as nails, hard as a rock. Watch it, nerd! Baby, bye-bye.
지금 공 뺏었어요. 좋아요. 공 없어졌어요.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저는 이거를 모아서 제시한테 땅 써버릴게요. 제시한테 빵. 아, 아.
Oh my gosh! Smack attack! You made a big mistake!
아, 공구. 네, 공구. 공구에 튕기는 게 내 마음대로 튕기지 않아. 빵! 제 공구 꽤 잘 써져요.
Base bubble! Hey, show some respect.
와, 나한테도 냄새. 어?
Baby, bye-bye.
제시, 바이바이.
Batter up!
빵!
You made a big mistake.
빵! TV 토스 구독.
Oh my gosh! Batter up!
You made a big
빵. TV 토스. 응? 좋아요. 진짜 트로피 원답에서 계속 안 되고 있어.
Mr. Bat wants to play.
빵. 야우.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Gosh, batter up.
야, 저기 부셔줘. 제시. 와, 16, 16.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아.
Mr. Bat wants to play. Chew on this. Cool it. Oh my gosh.
Oh my gosh. Oh my gosh.
Mr. Bat wants to play.
아니, 아니, 아니.
Smack attack.
뭐야? 야, 언제 오셨어요? 추방.
El Primo is here.
부패. 잠깐만. 어? 1650인데? 1650이면 여기에 오신 거잖아. 그런데 전설이 두 개라고? 운빨 레전드.
Time to brawl.
좋아요. 와! 미스터 P 맞지? 미스피, 미스피, 미피.
아, 죽었다. 좀 피 좀 채우고 갈게요. 안 맞았나 보다. 자, 여기 가서 가서빵! 여러분, 저 스타파 재야 돼. 안 된다고 이게? 야, 리코 되게 좋다. 브롤러. 그래도 좀 많은 해줘야지. 그래도 레온 한 판 더 하고 싶다는데. 유튜브 찍는 거 모르겠지 지금? 이거 안 들리겠지? 말하는 거 안 들리지 나 우리도. 상태 이상 버그.
아, 5개 벌었어, 저놈들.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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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싫어. 응, 아니야. 응, 내 동생 싫어하냐? 와가지고 방귀 끼고 가고. 감사합니다. 이거 모티스 좋을 것 같아. 여기서 모티스 죽은 거 보고 모티스 한 명 죽여봐. 안 된다. 이런 거 하면은 메가 상자 나온다는 썰이 있거든요. 근데 햇밭 만약에 그게 썰이 아니고 실제라면 그거일 거야. 실제 가지고 있는 사람만 되는 그런. 야, 이건 스타 파워 돼야 돼. 아니, 스타 플레이어. 응, 알았어. 들어와. 이분 전설 있니? 없네. 전설도 없는 나쁜 놈. 전설도 없는데 대리에다 써야지. 궁극기 계속 나오게. 궁극기 무한복 나오게.
I smell a rat.
야, 전설, 야, 전설 크로우 집단 가자. 크로우 집단. 크로우 집단. 크로우 집단. 트로피는 나보다 많네. 근데 전설도 없네. 야. 49,000 질까? 아, 여기에 크로우. 여기에 크로우 있었으면 좋겠다. 얘 리코 아닐 것 같아. 대릴일 것 같아. 어? 결과화면이다. 그래, 바운티 가자.
I smell a rat.
아니야, 나 리코 갈래. 투방.
Let's go get it. 선풍기 좀 틀을게요. 여러분도 선풍기 틀으면서 보세요. 선풍기 들으면서 시원시원하잖아. 내 동영상. 우리 동영상 시원시원하지? 너무 잘하지? 야, 내가 이겼다. 78에서 P8로. 이러면 저거 다 했는데, 진짜? 진짜, 진짜. 아, 난 피 없어, 난. 난 피 없는 캐릭터야, 지금 이게. 지금 리코 갖고 와가지고 피가 많이 없어요. 리코가. 피 없는 brawler잖아, 많이. 시원하잖아. 시원시원하잖아. 시원하잖아. 아, 이건 내가 스프를 해야 돼. 이거 내가 다 땄어.
Jess will fix it.
빨리 갑시다.
I always get my one.
야, 그러고 진짜 가자. 아, 전설. 아, 이 전설 없단 말이야, 저 친구. 야, 너 지금 안 되면? 너 지금?
Let's settle this beef.
<laughs> 저 사람 계속 들어오는데 계속 떨어져. <laughs> 계속 나가 내가 추방시킬 거야. 들어와봐. 한판 하고 들어와봐. 어, 맥스! 맥스 속도 빠르죠.
Mess with my crew.
아니, 근데 여기에서 그거 사진에서 살 됐다만 이렇게 보여.
아, 근데 나 발리가 없어서 발리가 여기서 짱이거든. 짬이야, 여기 짬. 나 역시 리코가 짱인가봐. 여긴 리코가 짱이지. 리코가 짬이지, 리코. 리코가 짬이지, 짬, 짬. 뭐야, 불이 있어. 아, 불이 완전 그거란 말이야, 근접. 나는 그래도 세 개 다 맞으려면 잠깐만, 나 속도 느려.
You looking at me? Sleeping with the fishes.
내 두 개 다 잡았어요. 다 처치, 다 처치, 다 쳐, 다 쳐. 와봐, 나한테 죽지 마. 야, 내가 지금 나 피 27 남고 이렇게 죽였어.
Don't mess with my crew.
한 판 더 가. 나 여기 나가지. 아, 나 전설 없는데. 아니, 저 사람들은 왜 전설이 있는 거야? 지금 트로피 지금 거의 1000대인데 나는 지금 3000대인데? 막 이러면서. <laughs> 나 지금 1000도 아니야. 근데 내 전설 있어. 독댐 때 죽었어요.
Don't mess with my crew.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요. 우리, 우리, 우리.
엄마 했어?
어, 여보세요?
강미야, 어디 나갔어?
아이고, 미안해. 아, 네, 아니, 밥 먹고 막, 뭐 하느라고 뭐 전화 못 받네.
아니야. 아, 그랬어? 아니, 예주 다 했어. 용진이랑 예주랑 오늘 게임하기로 했대. <laughs> 아까, 근데 예주가 어저께 엄마한테 얘기해서 30분 더 해서 오늘 안 시켜줄 거라고 허락받아달라고 했거든.
언제? 아, 어, 어, 어. 그건 되지. <laughs> 어, 어,
그래서 오늘 예주가 잘했으면 둘이 30분 하면 어떨까 내가 전화했는데 <laughs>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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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근데 늦었냐?
안 늦었어.
아, 그래, 지금 하라 그럴게.
아, 알았어.
어, 어, 어.
고마워. 아, 용진아 된대.
예주야, 오빠랑 30분 게임해.